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좀 시작하기 전에 영상 왜 이렇게 뜸하냐, 어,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제가 영상을 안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촬영을 하는데 이 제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기준에 영상이 성에 안 차면은 이게 올리질 않아요. 제가 뭐 예를 들어 했는데 계속 져. 야, 그럼 이거를 뭐 어디다 써먹을 수가 없잖아. 그러면은 갖다 버리고, 어 막 했는데 계속 똑같은 덱만 나와 상대방. 그럼 또 갖다 버리고, 그리고 또 아무거나 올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게임을 무지하게 많이 돌리는데 어 이게 잘 안돼. 야, 이게 너무 똑같은 게임을 오래 해서 그런지 아이디어도 잘 안 떠오르고 참 이래저래 여러모로 고민이 좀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클래시 로얄을 촬영하고 있죠. 자, 오늘 좀 잡소리가 길었고 제가 이렇게 말을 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 변명 아닌 변명 좀 푸념 좀 해봤습니다. 아, 초심 잃으면 안 되는데 초심 다 잃었어. 나 어떡하냐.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 오늘은 순호 요 덱으로 좀 달려볼 건데, 아, 이거 순호 상대해보니까 진짜 짜증나. 야, 그리고 이거 쓰려면은 좀 와일드카드 없어서 이거 물약 먹여줘야 돼. 한 시간 내로 승부 본다. 내가 볼 때 순호야말로 진짜 평생 쓰는 덱이 아닌가. 어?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어, 덱을 살짝 바꿔가지고 해골병사를 진화카드로 지금 넣어놨거든요. 이 해골병사가 진짜 뭐 아니면 돌아서 한번 잘 터지면은 그냥 그대로 끼... 근데 내가 대포타워 써서 그런지 나는 저 해골병사 진화카드가 겁나 무서웠는데 솔직히 화살타워 쓰면은 그렇게 무섭진 않거든요. 이상하게 어? 항상 나만 무서워. 야, 이거 호그를 한번, 아, 천천히 가자. 어, 일단 화살로 다 제거하고 이거 내전탑 위치를 확인해줘야 돼. 이게 매 판마다 내전탑 놓는 그 위치가 조금씩 달라져. 그래서 미리 체크를 해줘야 되고. 아, 설마. 아, 왜 나, 내가 호그만 하면 이상하게 토네이도가 나오냐. 이상하게. 아, 이거 진짜 이상하다니까. 어? 아니, 나 호그 안 쓸 때는 토네이도 한 명도 안 걸려. 한 명도, 어? 한 열 편 중에 한 명, 두 명 쓸까 말까 한 게 토네이도인데 내가 호그만 하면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토네이도 나온다니까. 아, 스트레스 받네 벌써. 이 클래시 로얄은 내가 볼 때 이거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게임이에요. 이게 난 이 게임을 해서 스트레스가 풀린 것보다 쌓인 게 더 많은 것 같아. 야, 야, 나무꾼 잡아야. 와, 잠깐만. 토네이도 아까 나왔거든? 어, 잠깐만. 인드? 야, 이거 골렘이네. 아, 잠깐만. 기다려봐. 엘골이냐? 엘골 덱 같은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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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이거, 아, 이거 빼면 안 되는데. 아. 딱 한 번만 빼준다. 아, 야, 이게 지금 해골병사 이거 낼 수가 없다. 내가 어떻게 돌린 순환인데 지금 해골병사 이거 진화카드 잘못 냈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아, 잠깐만. 아, 이거 로켓병 이거 놓을 수가 없다. 저거. 아, 저 사거리가 길어서. 어? 아, 이거 팝을 그냥 때리자. 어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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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잠깐만. 아, 들어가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지금 여기서 정제소를 깐다고? 야, 야, 이거 순환 이용해서 파벌로. 아, 근데 여기다 파벌 빼는 게 맞냐? 아, 이거 들어온다. 기모아서 들어온다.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선생님, 천천히. 아, 골렘이야. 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요. 자, 일단 일드만 잡으면 그래도. 아, 전치사 진짜 개사기. 화살로 빠르게. 일, 일드만 잡으면 돼. 자, 해골병사로 이 순간만을 기다렸지, 어? 나의 충실한 해골병사들. 그렇지. 야, 골렘 기가 막히. 아, 다 사라졌죠? 어? 아니, 왜 안 죽어? 좀 적당히 하고 죽어. 아, 뛰어야 돼. 아, 잠깐만. 야, 아, 이거 닿는다. 이거 파블 화살로. 오케이, 개꿀. 좋았어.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 알았어, 알았어. 아, 너무 빨리 났니? 아, 너무 빨리 났구나. 미안하다. 어? 어? 적당히 해, 임마. 어? 놀랐잖아. 야, 들어가자. 토네이도 빠졌거든, 방금? 토네이도 빠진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한 대. 아, 잠깐만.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왜 이렇게 급하게 들어와? 어, 너 엘릭서 없잖아. 왜 이렇게 급하게 들어와, 이 친구? 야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어? 어? 어, 알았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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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일드 잡아. 그렇지, 일드 잡았으면 됐어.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어? 야야, 한 대만, 한 대만. 죽어, 죽어, 사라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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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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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순호가 왜 이렇게 어렵냐, 나는? 어? 아주 그냥 점수 개같이 떨어지네. <laughs> 어, 야, 지하실 가겠다 이러다가, 어? 아, 이게, 아, 뭐야, 너도 순호야? 이게 원래 대포를 써야 되는 게 맞긴 하거든? 근데 내가 욕심 부려서, 아, 잠깐만, 뇌전탑 왜 안, 아! 아! 아, 개, 개, 개 스트레스. 아. 아니, 이게 원래 대포를 써야 되는 게 맞는데 저러면은 벌룬 이런 거를 못 막아. 내가 좀 욕심을 많이 내서 지금 뇌전탑 쓰는 거긴 한데. 한 대만 더. 그렇지, 됐어. 야, 당한 거 다 갚아줬어. 아, 또 들어오나? 어, 알았어. 어, 나 엘릭서가 없다. 왜? 나 엘릭서가 없니, 친구야? 하지만 오케이, 호그만 잡았으면 됐지. 야, 잘 막았다. 그나마 내전탑 저거 어 살아있어가지고 야, 개이득 받네. 십 년 감수했다.
잠깐만, 이거 일단 순호 대 순호면은 상대방 지진이거든. 이게 이거 지진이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데 또 제가 욕심을 내가지고, 아, 이게 욕심이 너무 많아. 원래 좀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해야 되는데 그냥 욕심, 야 이거 잠깐만, 이런 거 잘해야 돼. 이런 거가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로켓병 등가 교환하면서 데미지까지 넣는 수. 자, 호그 뛰고 대포 나오죠? 어, 대포 빼주고. 자, 호그 뛸 것 같은데? 호그 안 뛰나? 어, 호그 뛰면은 나도 놔야지. 자, 기사 놓고. 아, 뭐야! 아, 터치 지멋대로. 아, 잠깐만. 아, 또 터치 간만에 또 지멋대로 나가네. 아니, 하필 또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그냥, 아, 진화해골병사 저거 내가 애껴 먹으려고 애껴둔 건데 또 갑자기 이럴 때 급발진해가지고 아이패드 지멋대로 터치. 야, 잠깐만. 뭐 들어오는 거 아니지? 아, 그래. 저 해골병사 저게 무섭다고. 저거 진짜 예측? 실패. 아, 잠깐만. 야, 개손해봤다. 잠깐만. 야, 큰일났다. 이머전시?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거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무섭다. 나 무섭다. 나 무섭다. 아, 지진. 자자자자자자. 잘 막아야 된다. 잘 막아야 된다. 침착하게. 어, 야야, 통나무 빠졌다. 들어가야 된다. 통나무 빠졌어. 파불 때리고. 좋았어. 들어가. 화살까지 예측. 지금 싹 다 들어가야 돼. 그렇지. 이 맛이지. 이 뽕맛에 한다고. 됐어. 이제 궁수비. 무한 궁수비 들어간다. 들어와. 들어와, 이 자식아. 여기 지진 안 맞는 곳이야. 어? 지진 맞냐 이거? 어, 이거 맞네. 아, 한 칸 더 위였구나. 어, 아무튼간에 잘 가고. 어, 다시는 호그하지 마. 아, 자, 한번 꾸역꾸역 어, 좀 올라가 보자. 해골병사 놓고, 일단 해골병사 순환 좀 빠르게 시켜주는 게 베스트긴 한데, 이게 진화 카드로 딱 되는 순간부터 해골병사 내기가 싫어. 어? 아, 내기가 싫다니까. 그게 아까워서 어떻게 쓰나? 자, 이쪽으로 꼬셔주고. 야, 이거 뭔 덱이지? 한번 뛰어볼까? 설마 또 토네이도 같은 거 나오진 않겠지? 설마. 설... 어, 아, 갑자기 메나. 메나도 좀 짜증나는데, 메나 괜찮아. 메나 떨어져도 한 대는 칠 수 있거든. 아, 잠깐만, 알았어. 아, 뭐야 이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잠깐만, 야, 이머전시. 머전시, 머전시. 이머전시. 오케이. 아니, 잠깐만, 얘 덱 뭐냐 이거? 뭔가 좀 한이 많이 맺혀있는 덱인데 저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한테?
야, 잠깐만. 한 대, 두 대. 그렇지. 호그. 야, 좋았다. 좋았다. 아니, 저 녀석 덱을 보면은 저게 뭔가 그 자의를 쓰고 싶은데 막 호그 같은 거한테도 많이 당한 거 같고 뭔가 사연이 좀 많아 보이는 덱이야. 들어가자. 야야, 잠깐만. 화살. 오케이. 야, 좋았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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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저거, 저거 붙는 순간 난리 나는데 그냥. 야, 자식 강심장이네. 응? 나였으면 뭐 스펠 하나 뺄 법 했는데. 매나 떨어지냐? 엘릭스 없잖아. 아. 야, 잠깐만. 아, 또, 또, 또 이런다, 또. 아이, 뭐 이렇게 자이메나를 사이좋게 들어오냐? 야, 조심해야 돼. 기사로 막아주고 순환 돌려서. 야, 잠깐만. 이머전시 알았어. 야, 자이언트 저 뚱땡이 죽질 않는다. 야야야야야야, 살려줘. 살려줘. 아! 어, 괜찮아. 야, 잘 막았다. 잘 막았어. 이 정도면 잘 막았어. 자, 이거 호그 지금 뛰면 또 매나 뛰어나온다고. 야, 아, 아깝다. 야, 지금 매나 이거 미니 페카도 있어. 아, 왜 그래. 순환, 순환. 순환을 이용해서 내전탑. 어어, 야, 잠깐만. 개빡센데? 야, 잠깐만, 잘 막아야 된다. 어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렇게 빼. 진화 해골병사가 아닌데. 화살 때리고 반대쪽도 노려준다. 이거 위험하거든. 니 반대쪽 안 막으면 너 이거, 너 이거 어떻게, 너 이거, 이거, 이거 해골병사 한 마리 붙는, 이게 안 되네. 너 나만 안 돼. 야, 어, 왜 그래. 어, 야, 잠깐만. 숨 막혀. 어, 어지러. 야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자이언트. 아, 감전화살 뭔데? 막아. 와, 와, 막긴 막았는데. 야, 이거 호그 뛰면 또 매나 떨어진다고 지금. 어? 아, 미니 페카도 있어. 아, 잠깐만. 천천히 하자. 이게 지금, 아, 순환, 순환. 알았어. 순환 돌리면 되잖아. 내전탑 바로 깔아주고. 야, 아니, 숨 좀 쉬고 들어오자. 야, 해골병사 출동! 그러면서 호그라이더. 그렇지. 이런 매나 없거든. 매나 없죠. 엘릭스 없죠. 나가. 죽어. 죽어 임마. 아, 그래도 좀 이제 숨통이 트이네. 어? 이제 좀 적응을 잘 해가지고 점수가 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도 <laughs> 물론 처음에 비하면 좀 떨어졌지만. 야, 박쥐. 내가 저 박쥐 때문에, 어? 아, 근데 나 지금 대포타워 아니지? 어. 내가 대포타워 할 때 진짜 저 박쥐 때문에 짜, 어, 잠깐만. 어, 왜 그래? 또 이렇게 급발진해서 앞에.
뭘, 어? 이렇게 무섭게 들어오려고 그러냐? 자, 침착하게. 어? 야, 고갱은 뭔데 이거? 고갱이 왜 나와? 아, 나 대포타워라고 자꾸 착각을 하게 돼. 나 대포타워 너무 많이 써가지고 계속, 아, 저 고갱 어떻게 막지? 막 혼자서 이러고 있었다니까? 야, 아, 잠깐만. 한 대. 한 대 더? 아, 아, 이거 그냥 맞자, 이거. 이거는, 그래, 좀 맞아줄 줄도 알아야 돼. 아, 너무 많이 맞았다. 잠깐만. 아, 일로와. 외전탑. 야, 이것도 대포 사수 타워였으면 진짜 개고생했을 게 눈에 보인다. 어? 지금 상대 덱 보면은 아찔아찔하네. 자, 로켓병 놓고. 아, 아스. 자, 해골병사 아껴준다. 화살 때리고 킹타워 열리고. 여기까지는 다 시나리오에 있던 상황들이거든요. 자, 도둑까지 어그로 끌어주고. 그렇지. 됐어. 호그 한번 뛰면서 매나 떨어지는 거 기다렸다가 로켓병 대기. 대기만. 어, 왜냐면 이거 지금 여기서 로켓병 내는 순간 게임 터져요. <laughs> 엘릭서 아껴야 돼. 자, 이거 해골병사로 막는다. 어? 자, 화살 때리고. 야, 해골병사로. 이 순간만을 위한 해골병사들 출동! 감전, 어, 야, 감전 때릴 줄 알았다, 이 자식아. 들어가자. 자, 이거 막을 거 없죠? 지금, 아, 어, 이거 예상했죠? 예상해서 로켓병으로? 그렇지. 로켓병이 짱이거든. 아, 너무 빨리 났니? 아, 잠깐만. 어, 왜 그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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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들어가야 돼. 화살 예측! 아, 뭐야. 고갱 왜 안 내? 고갱 왜 안 내? 아! 아, 잠깐만. 고갱 나올 줄 알았는데. 야, 큰일 났다. 야, 엘릭서 오지게 날렸다, 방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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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잘못했어. 이머전시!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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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야, 막았다. 됐어. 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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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떨어지냐 또? 또 매나야? 아, 징글징글하다 진짜. 근데 야, 잠깐만. <laughs> 야, 그래도 막았어. 야, 못 막을 줄 알았는데. 놓고 기사로 입고 컷. 자, 해골병사 출동! 해골병사, 그렇지! 아, 일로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야야, 됐다, 됐다. 고갱 빠졌다. 고갱 빠졌다. 이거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이겨. 막으면 이겨. 막으면 이겨. 그렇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빨리, 빨리. 선생님. 죽어.